음, 야,
아, 이게 다 꿀이에요, 이 속에?
예.
다 꿀이지.
와.
야, 이- 이렇게 많이 참.
이거는 꿀이에요, 꿀. 덧집을 짓고.
집에 쏟아봐요.
예.
음,
그냥 드셔도 돼요.
음.
아, 이 속에 다 꿀 들은 것 좀 봐요.
완전히 그 저건 안 됐는데.
아니 이 정도면 저 개상으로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어우.
꿀맛 어떠신가요?
아니, 딸 거라니까요, 꿀을.
맛있어.
맛있어요?
아,
예.
아,
딴다.
음, 정말 맛있어요.
이 꿀이 제일 맛있는 꿀이에요.
네.
와.
지금 바로 따서 먹는 꿀이 제일 맛있어요.
네.
이게 하루 지나면 맛이 없어서.
아,
이거 꿀 딸 때 그러면 여-
근데 저는
맛있어요. 아까보다 더 맛있어요.
여왕 이거 왕- 왕벌은 어떻게 관리를 해요?
여왕이요?
어, 왕을 어떻게 뭐 한쪽으로 몰아야 될 거 아니야?
안 물어요.
그냥 그냥
살아 그냥 믿는 거예요. 죽으면 죽고 말면 말고 무식하죠? 근데 이게 원래 여왕이 있는 상태에서 채밀 활동을 하게 되면 여왕이 꿀이 묻잖아요.
응, 응, 그러니까,
여왕 죽어요. 그러니까 일벌들도 죽고 이게 뭉치면 그 꿀에 범벅이 되면 예, 다리 날개 다 붙어버리면 끝나요.
응. 다리 날개 다 붙이.
그래서 이런데 이게 이게 벌, 어, 벌이 언제 만들어졌는지가 그리고 신앙이에요. 이 벌은 구왕이 아니고 신앙인데 언제 만 언제 만들어졌냐 그러면은 어 5월 5월 말에 만들어 5월 중순 5월 18일 16 10 16 한 고즘 6월 중순 말쯤에 만들어진 거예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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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정확한 날짜를 제가 지금 기억을 못하는데 하도 저걸 해가지고. 근데 지금 이만큼 나가가지고 제가 증수를 못했더니 여기 바로 격리판 옆에다가 꿀 이만큼 여기는 다 꿀만 차 있어요 지금.
그렇죠.
그러니까 이 격리판은 가져가서 꿀 따 먹으면 되는 거예요.
아니 근데 지금 요 상태로 나간다면 요거 요거 사양기는 왜 껴놓은 거야?
그리고
아예 저기 5월 그때 빼 그때 넣어주질 말지.
아 이게 그 제가 밀원 그러니까 뭘 하셔야 되냐면은 밀원이 안 좋아지면은 급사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비상 차원에서 넣는 건데 뭐
그렇지. 어. 응.
아, 이거 개미들 다 붙었네.
아, 상관없어요. 다 몰아내요. 그 빼- 빼줘야 되는데 다 빼줬는데 이 벌통만 못 뺐다고 제가.
예, 예.
그래서 지금 이 벌통으로 작업을 하는 걸 보여주려고.
어.
아, 예.
아 이렇게 들어오면 1차 이 덧집이라 그러잖아요.
예, 예. 예.
덧집을 어떻게 제거하고 그다음에 정리를 어떻게 하는지
음, 음, 음.
예.
나머지 다 정리했다니까 여기 있는
아,
어디 갔어?
건 없어요.
아.
아이고.
그리고 이거는 벌통을
우리, 우리, 우리 반장님, 우리 것이 지금 딱 이런 형태로 돼 있어.
네. 아, 지금요?
예, 이런 형태로.
가득 차갖고.
음,
네.
네.
음, 음.
지금 잘 보세요.
그러니까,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
그래서
네.
처리해야 되는지.
작업을 할 때에는 먼저 이 덧집을 제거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이런 용기가 있으면 참 좋아요.
음.
벌을 양복은 뭐 저 훈연하잖아요. 투복은 필요 없어요. 그냥 그 헤라 갖다가 이런 식으로 따요. 요 앞에 위에 있는 것들은 이게 털어놓으면 벌들은 다, 다 날아가요.
음.
어차피 뭐 희생이 돼야지 뭐.
예, 어차피 희생은 돼야 돼. 어쩔 수 없어요. 꿀 뭐 내가 먹으려 그러면 얘들도 나한테 내가 해준 만큼 뭐 보답을 해야 되고 때로는 내가 좀 매정할 때도 있고
어, 위에다 한 것만 해도 한 병 나오겠네.
요거 이렇게 해가지고요. 한 세 통 정도만 정리하면 2.4kg 나와요.
그러니까.
농담이 아니고 제가 그 저거 딴 것도 여섯 통인가 다섯 통인 걸 딴 거 가지고 저거 만든 거예요.
음. 주문 딱 들어오면 나와서 딱 두 장 빼가지고 가면 한 병 딱.
네.
어,
그래서 이렇게 요거
쏘인데 또 계속
음, 아,
한번
쏘구나.
아니, 내용을 보자고.
맛보시고 이 이게 꿀이 피나무 꿀은 이렇게 이런 색이 나요.
내- 내용을 이렇게 쏙 보여줘, 이렇게.
예.
아,
양 양주처럼 그 약간 노란
그래가지고,
예.
그 황갈색 그런 빛이 떠요.
예.
근데 여기 보는 순하네.
근데
응? 순해.
순하다고요?
예.
왜 순한지 알아요?
먹을 게 많아서요.
맞아요. 지금 꿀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. 꿀이 들어오면 얘네들은 일하냐고 신경 안 써요. 내가 꿀 훔쳐가든지 말든지 나는 내가 꿀 따오겠다. 근데 날씨 춥고 꿀 안 들어오고 병 있거나 뭐 문제가 있으면 급변한다. 그냥 넣어줬고 나살래. 완전히 한번 붙으면 진짜 장난 아니에요, 얘네들은. 아유, 진짜 제가
내가 저쪽에서 지금 방하고 왔는데요.
그죠?
뭐, 한 대여섯 마리가 여기까지 쫓아와가지고 지금 여기서 뒤집었었어요.
그거는 약간 그런 게 있어요.
근데 계속 쏘이니까 또 면역이 생겼어요. 감각이 없고.
근데 저쪽에, 저기, 저, 저, 뭐야, 소문을 너무 좁게 해놓은 것 같아요.
예.
지금,
아니에요. 말벌 때문에 일부러 그거 그거 걱정하시. 그냥 소문은 손대지 마세요. 제가 제 나름대로.
아니, 아니, 손을 안 댔는데 내가 지금 그걸 보고 왔는데 벌들이 너무 좁게 해서 못 들어가는 것 같아.
예. 예.
그래갖고 내가 한참 보고 왔는데 막 바글바글해요.
아 그래요? 예. 한번 제가 볼게요. 그러면.
이따 가봐야 돼.
예. 가봐야지. 그리고
그, 요것은 무슨 기능을 하는 거야, 요거 지금.
예?
아까 얘기했잖아요.
그거 아까 막 돌리는 거.
뭐 요거
응?
아, 회전수비잖아요, 저거.
돌릴 거.
회전소비래.
회전소비요.
아, 아.
회전소비인데 얘네들은 이제 이 칼이 있어야 돼요.
그러네. 그거 빼내려면.
그래서 여기를 잘라주면 돼요, 여기만. 이 잘못하면 이제 이 꿀이 뚝 떨어져요, 일로. 근데
음, 음, 저 칼이 있어야 되니까.
음.
근데, 근데 여기 쪽에 뭐, 사람이 보지 않고 뭘로 되는 거 그런 도구들이 있을 것도 같은데.
이게 그 저거 따는 거하고 똑같아요. 옆에 하는 거하고 똑같이.
부엌칼 긴 걸로
아이고, 큰일 났네. 달라, 달라붙었, 달라붙었네?
아니, 부엌칼 말고 이렇게 부는 거, 바람, 바람만 그냥 나가는 거.
자, 달라붙었으면요. 방법은 이 옆에 꿀하고 다 붙였잖아. 이게 무수초라면 단점이 이거예요, 또.
음.
꿀끼리 다 붙인다는 거예요, 이렇게.
음.
그래서, 예.
소비끼리.
자르면 또 주르륵 쏟아지.
자르면은 꾹꾹 쓰러지는데 바닥에 쓰러지면은
그 선생님, 만약에 그걸 지금 채밀을 안 하고 가을에 채밀을 하려면 여기다가 게상을 올려야 되겠네요.
분목 나가요.
분복 나간대요.
이제 나갈 시기가 된 거예요, 얘네들은.
음, 음.
그렇게 했는데, 지금 이 상황 보니까.
우와, 세상에.
자, 이만큼 꿀이에요.
거기서 완전히
와,
이쁘게 달았네.
이것만
어휴.
제대로 좀
보여주세요.
네, 요거를
아,
와.
이렇게 이렇게
증소를 안 시키니까.
완전히 한번 가서 살림을
들고 가시면 돼요.
한 병에 한 병.
잘했구만.
와.
안녕히 계세요.
그리고
와.
그리고 여기 보면은 저 밑에는 봉판이고
와, 이-
대단하다.
위에는 바- 꿀장이에요.
응.
세상에.
그죠?
네. 내, 내검을 다 좀 한번 해보십시오.
예. 요거 다 지금 안 뛸 거예요.
이제, 이제, 이제 벌이 이제, 이제, 이제,
꿀장은. 왜냐면 요것만 요것만 잘라내도 드실 꿀은
얘네들 나오는 것 좀
이제,
아, 그러니까 이렇게
봐요.
이제.
나와버리더라고요.
꿀 따면 그래요.
아, 이렇게 나와.
꿀,
아, 꿀 따면
예,
꿀, 꿀
나와요?
예, 이렇게, 이렇게 네 검만 해도 그냥 나와버려.
따면
어.
나와버리더라고.
아, 얘는,
예, 전부 다 나와요.
그러다 또 들어가요, 이제?
얘는 배가 터졌어.
예, 다시 다 들어가요.
어.
얘네도
아이고야, 나
붙였어요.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너무 신경 쓰면 안 되, 아무것도 안, 안 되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저걸 빼고 붙인 다음에 작업을 해야지.
음, 밖으로 다 기어 나와, 막.
어.
이제 이렇게 들면은 아마
어, 뒤에 또 있어.
뒤에, 뒤에도, 어우.
그 뒤에도 막 들어가면 더 많이 붙여놨다.
공간에는 그냥 다 갖다 붙여놨네.
예, 요것도 가져가시면 돼요.
응?
여기 꿀 따셔야 되고 저기야 이 안에 벌 때문에
아이고, 아이고. 방귀 되겠다.
그러니까요, 저도 예, 예, 예. 예. 방가지고 왜냐면,
야, 저거는 완전히 꿀장이네.
그러니까 꿀장이래요.
거기 많아요, 저거.
와.
이렇게 가시면 벌, 벌 계속 털어내셔야 돼요.
예, 예, 예.
안 그러면 나중에 벌 같대요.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얘는 완전히 다 밀어요. 밖 안쪽으로 그러니까 붙여버려 이쪽에다가 이게 다 꿀이라고요. 그러니까 이걸 이만큼 꿀 따도 돼 이제 이걸 6월 말이나 7월 초에 한다고요 제가.
응, 응, 응.
그러면 이쪽에 이제 꿀 있잖아요. 그걸 확보해 놓고 이쪽에 있는 꿀을 다 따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얘를 덧집 써서도 덧집도 다 따야 돼. 왜냐면은 여기다가 이제 소비를 집어넣어 줘야 되니까. 이거는 제가 제가 얘네들한테 잘못한 거예요. 미리 집질하고 집을 넣어줬어야 되는데 뭐 바쁘다는 이유 뭐 여러 가지 뭐 핑계로 해- 인해서 안 넣어준 거예요.
아, 응.
그러면 지금 넣어주면 이제 여기다 또 꿀 채워요.
응, 응.
아까.
그렇게. 아, 아, 아.
예.
이거 금방 채우겠는데. 일꾼 보니까 뭐, 아유.
자, 이렇게 채워놓는데 이게 둘, 여섯, 여덟, 여섯 개밖에 안 들어가요. 아홉 개가 안 들어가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이거는 예비로 놔두고 여기서 마무리를 짓는 거예요.
음.
더 이상 따도 되는데 저 꿀만 해도 시식을 충분하실 것 같아.
음.
그죠?
이쪽에 한 번 더 봐도 다 이런 형태입니까, 지금.
네?
이 상황이.
요, 요, 요쪽, 요, 요거잖아.
뭐가요?
아주 완전 꿀장이야, 아주.
다 꿀장이에요.
다 굴장이에요.
그러니까 이거를 두 장씩만 따더라도 두 장에 제가 아까 한 대 정도 나온다 그랬잖아요. 그죠? 그럼 한 통에서 한 대씩 나오는 거예요. 6월 말에. 그럼 30통은 30대가 나오는 거라고. 범꿀이.
그러니까 그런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따고 이렇게 빈, 저, 빈집을 넣어주면 공간 확보가 되기 때문에 분봉열이 또 안 붙어요.
그런데,
근데 꿀 깍 채운 상태 놔둬버리면 바로 분봉열 붙는단 말이에요. 공간이 좁아가지고 깊을 데도 없고
근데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안 나간 거예요? 하나도? 한 번도?
나갈 이유가 없죠, 얘는.
아니, 그런데, 이렇게 했는데, 위에는 이렇게 국장에 있고 밑에는 전부 알판을 깔아, 깔아놓는단 말이에요, 놈들이.
그 제가 얘기했잖아요.
응?
무수초로 키우면은 이만큼 꿀 따먹고 다시 집어넣는다고 뒤집어 놓는다고. 그러니까 이 수초 써야 된다고요, 이거, 이거 회전석이.
음, 그것을 써야 된다.
예.
아니 그러니까 지금 요 상태에서 빈, 빈 저기 저 소- 소부비를 넣어 주는 것도 좋은데
응.
예.
여기다가 개상을 올려 버리면 될 것 아닌가요?
기- 개상 내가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도 개상 작업 못 하셔요, 어르신들은.
그 양봉처럼, 응,
그래요?
허리 부러져요.
응,
그 벌 들었다 놨다 내검하고 밑에 여- 개상 올리면 왕대 일주일마다 한 번씩 작업해줘야 돼요. 양봉하고 똑같아요.
예.
그러니까 양봉 따라가려 그러면 양봉 키우는 방법대로 똑같이 관리하시면 돼. 개상도 똑같고요.
음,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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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다 똑같아.
음,
근데 양봉은 이게 뭐 그 한 곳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가면서 바로 뭐 내검기 가지고 다 작업이 가능한데 토종벌은 안 그렇다고 다 일일이
음. 음.
보니까요.
이런 다 키우는데 누가 뭐 내공기 가지고 뒤집었다 들었다 놨다 이걸 다 인력을 해야 되는데 이거 한참 들어보세요.
그러니까 아 맞아, 아 맞아,
들 수 있어요? 들 수 있으면 하시라고. 그러니까 안 가르쳐 주는 거야 저는. 젊은 사람들은 돼요.
음,
근데 어르신 이렇게 무시하는 게 아니라 이거 뭐 한번 들어보시라니까 무게를 한번 들어보시고 그걸 판단하셔야지 무조건 계산 계산 말씀하시는데
어르신들, 어르신들 건강을 위해서 다치시면 안 돼.
예,
계산 안 돼요. 무거워서 당연히 약값이 더 나와요 그거는.
약간
그리고 개포를 이렇게 벌 많잖아요.
음,
그러면은 꿀 많이 들어온다 싶으면은 반 개포를 쳐줘요 이렇게 가감하게.
음, 음, 음.
음, 음, 음,
그리고 얘네들은 지금 낮에 꿀 들어왔지.
음,
지금 꿀 건드려가지고 꿀 파먹었지.
음,
열받았어.
그 내부의 온도가 확 올라가면 티 나와요. 이제 낮에
음.
음,
떨어지면 다 들어가요 또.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
응. 이게, 요, 요렇게만 해놔도 되는데.
이렇게만 해놓으면 돼요. 이게 끝이야.
음.
그러니까.
이거 뭐 특-